제가 3학년 때 일입니다. 그날은 집에 혼자서 TV를 보고 있었어요. 아는 노래가 나와서 흥얼거리면서 따라 부르고 있는데 순간 옆에서 하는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맞벌이셔서 항상 늦게도 오시거든요. 그래서 분명 전 집에 혼자 있었는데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너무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래서 쿠션을 안고 TV에 집중했어요. 그러다가 노래에 빠져서 또 따라 불렀는데 이번에도 옆에서 하는 웃음소리가 들렸어요. 너무 놀란 저는 방으로 들어가 부모님이 오실 때까지 이불 속에서 핸드폰만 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소름 돋는 경험이에요. 귀신들은 노래를 좋아한다는데 혹시 제가 들은 것은 귀신의 웃음소리였을까요?